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유투바이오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투바이오 같은 경우에 바닥권에서 이 7,900원대까지 뚫었다가 밀렸죠. N자형의 패턴으로 날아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거래량이 계속해서 터진 모습이고요. 자, 계속해서 신고가 랠리까지 좀 도전해 볼 수 있는 상황이 나와줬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유투바이오 같은 경우에 대웅지분과 이 맞교환 소식에 현재 상한가 마감했다라는 내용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지금 현재 투자자로 대웅이 유치했다라는 소식이 함께 나와줬겠고요. 가장 최근 급등 이슈가 바로 대웅과의 지분 맞교환 소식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자, 그로 인해서 유투바이오가 지분을 무려 14.99%를 확보를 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략적 투자자를 확보했다, 사업 시너지 기대감이 나타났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겠고요. 헬스케어 디지털 헬스 협력 가능성이 재평가 요인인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거래량이 계속해서 크게 늘어나면서 이 VI까지 발동되는 등 수급이 좀 몰린 모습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최대 주주인 이재용 대표가 장외 매수를 통해서 지분을 크게 늘렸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기존의 19%에서 무려 이 31.56%까지 지분을 확대했다. 그래서 경영의 안정성도 신뢰성 강화와 함께 긍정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체외 진단 검사 서비스와 함께 의료 IT 헬스케어 플랫폼, 바이오테크 등을 영위하고 있는데요. 검체 기반 진단으로 해서 헬스 데이터 플랫폼 조합이 향후의 성장 기대감을 갖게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박스권 돌파가 나와주면서 쭉쭉 치고 올라가주는 모습이고요. 지금 타이밍이 너무나도 잘 나와줬기 때문에 여러분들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죠. 어디서 진입해서 어디까지 날아가면 좋을까? 정확한 차트 추이 가격 전략 공개 도와드릴 텐데요. 그 전에 구독자님들께 요즘 같은 시장에 이 빠르게 수익을 계속해서 챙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이 매일마다 급등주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 YTN 매수가 목표가 알려드리면서 수익률 67%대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차트 추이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상한가 도달하면서 다음날 급등 랠리가 나와주면서 목표가 달성한 거 확인되시죠? 자, 여기 보시면 세력들의 흔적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매집과 함께 모멘텀, 시장 상황 등을 분석해서 알려드리는 건데, 또 다음 종목 보시면 제가 에코프로 매수가 목표가 알려드리면서 65%대 수익 예상된다. 역시나 60%대 수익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더 갔지만 제가 빠르게 여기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 3거래일 만에 목표가 달성 성공했습니다. 자, 아까 보여드렸던 종목도 그렇고 이 종목도 그렇고 보통 2, 3거래일 만에 빠르게 60%대 수익 가능한 종목만 딱딱 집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수익보다 다른 종목 새로 진입하는 게 계좌 불리는데 최선이다라는 거죠. 자, 제가 매일같이 이러한 종목들 발굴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은 무료로 제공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식시장에서 제가 커리어를 쌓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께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요구하는 사항은 없으니까 편하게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010-7771-4432번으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단기간에 이 대박날 종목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편하게 테스트해 보시면 아마 빵긋 웃음이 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아래 전화번호 보이죠? 010-7771-4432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무료 문자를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투바이오에 대해서 차트 추이 함께 보면요. 월봉상 보면 어때요? 이렇게 지지선 라인이 나와준 거 보이시죠? 그러면서 N자형의 패턴으로 올라가줬다. 여기까지 맞닿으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겠죠. 거래량이 계속해서 터져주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런 타이밍을 좀 잘 잡아가시기 바라겠고요. 여기 있는 매물대 구간 이제 막 뚫어주는 시세가 나와줬고요. 위에 막혀있는 게 없기 때문에 쭉쭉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고, 가장 중요한 건 뭐가 되겠습니까? 일봉이 되겠죠. 이평선들이 이렇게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61선 돌파와 함께 골든크로스가 나와줬습니다. 상한가를 이렇게 가주는 걸로 봐서는 뭐가 된다? 정말 끼와 힘이 좋은 것을 보실 수가 있겠죠. 7,900원대까지 올라갈 때 밀렸다가 현재 다시 6,600원대까지 올라와줬습니다. 거래량이 계속해서 터져주는 모습이고요. 가장 중요한 건 뭐가 된다? 이 자리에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정확한 차트와 이 가격 전략 너무나도 중요한데 분봉상 보시면 변동성이 어마무시해요. 그래서 어디에 진입하느냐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자, 따라서 여러분들께 정확한 가격 전략 함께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최저 매수가, 최고 목표가, 보유 기간과 수익률 퍼센트, 물타기 가격 준비해 왔습니다. 따라서 가격 전략 자료집 받아보실 분들은요. 하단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아래 전화번호 적어놨죠. 010-7771-4432번으로 유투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 유투바이오에 대한 가격 전략 자료집 보내드릴 테니까 받아보시고 너무나도 큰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미국에 있는 한 식당에서 웨이터로 일을 했던 분이 어느새 주식으로 1,100억대 부자가 되었는데요. 과연 어떤 주식을 매수했기에 이렇게나 부자가 된 것일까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왜냐면 제가 오늘 이렇게 상한가 끝없이 터질 가능성이 높은 히든 종목을 준비해왔기 때문인데요. 자, 먼저 여기에 있는 소룩스를 보면 이 점상이 계속해서 날아가면서 이 상한가가 무려 5번이나 나와줬습니다. 다음으로 에르코스를 보면 역시나 이 상한가 가주면서 점상도 가주면서 5번이나 나와줬죠. 자, 마지막으로 상지건설을 보면요. 상한가 이후로 점상 랠리가 이렇게 미친 듯이 터집니다.
자, 그래서 상한가만 무려 11번이 나와줬는데요. 바로 오늘의 이 히든 종목은 상지건설을 넘어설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은 그런 유망한 종목입니다. 자, 왜냐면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세 가지 종목의 패턴을 보면 공통점이 있는데요. 먼저 소룩스 같은 경우에는 무상증자라는 대형 이벤트로 이렇게 주가가 날아갔다라는 것이고, 에르코스와 이 상지건설 같은 경우에 정치 테마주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테마, 이슈, 특수 이벤트에 의한 급등이라는 건데요. 바로 오늘의 이 히든 종목은요, 그야말로 막강한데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테마와 그리고 무상증자 이슈까지 더해진 종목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종목들보다 얼마나 더 급등, 상한가가 이어질지 상상 가능하시나요? 이 히든 종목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으로 공개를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자, 저도 주식으로 유명한 유튜버가 되고 싶은 욕심이 있기 때문에 대신에 영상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아래 개인 전화번호 보이죠? 010-7771-4432번으로 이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부자를 만들어줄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은 히든 종목을 무료로 제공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최고의 선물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